삼 년 다닌 직장을 관두고 육 년 만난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미뤄왔던 내 사회적 값어치에 대한 자각이 밀려왔다. 오래 못 갈 것 같은 내 전공과 직업, 작은 기업들을 전전하다 맞이한 삼십 대 중반의 나이, 내 나이 때 중위소득 이하의 연봉과 자산, 이런 것들이 나를 짓눌러왔다. 이런 상황에서 만난 게 하필이면 기후위기 뉴스였다. 지금 내가 이런 데 신경 쓸 때냐고 집어치우라고 하고 싶어도 도저히 외면이 안 될 만큼 심각하고 명확한 기후위기 때문에 원래 가지고 있던 불안감들이 시너지를 일으키면서 더 커졌다. 좀 감당하기가 어려워서 상담도 다녔다. 상담사 선생님은 기후위기는 지금 내 상태에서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무거운 주제 같으니까 관심사를 잠깐 다른 걸로 바꾸는 건 어떻겠냐고 했었다. 식량 가격이 서너 배씩 오르고 미친 날씨에 에어컨 틀거나 난방 틀다가 전기 끊어지고 산불 나서 집을 잃거나 조금씩 물이 들어차서 삶의 터전을 떠나야 되는 당장 삼에서 오 년, 늦어도 이십 년 안에 이런 고통스러운 유병장수의 미래가 기다리고 있는데 그 사회에서 나 같은 소시민의 삶은 얼마나 더 버거워질지 가늠도 안 되는데 관심을 돌리는 게 가능한가? 울컥 짜증이 몰려왔다. 씨발, 내가 왜 이런 기분으로 살아야 되지? 나는 사실 몸 쓰는 것도 좋아하고 노는 것도 좋아하고 장난도 좋아하고 사람도 좋아하는 여하튼 유쾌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다. 기후위기 시대에 사는 소시민이라도 유쾌하게 살고 싶어. 그래도 되잖아. 사실 이런 기후위기 시대에 어느 정도 우울과 불안은 동반자 삼는 게 자연스럽기도 하다. 하지만 그렇다고 우울한 사람 그 자체가 될 필요는 없다. 그래서 네 번째 생존 훈련은 춤이다. 지구 걱정에 잠 못 드는 이들에게라는 책에 이런 구절이 있다. 지금을 살아야 한다. 우리는 결국 죽을 테니까. 지금은 마치 세상이 내일 멸망할 것처럼 살아야 한다. 이 살아있음을 느끼기 위해 아침에 일어나는 것은 생명사슬을 잇는 그물코 하나만큼이나 중요하다. 이 말을 동아줄 삼아서 기후위기에 대한 마음을 다스리기로 했다. 미래가 절망스러울수록 소중해지는 건 오늘, 지금의 가치다. 지금 내가 살아있고 움직일 수 있다는 이 기본적이고 소중한 가치를 더 치열하게 만끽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거대한 두려움을 견디기 위한 심신의 맷집을 기르자. 춤은 내가 생각하기에 지금 이 순간 내가 움직이고 살아있다는 걸 느끼게 할 가장 쉽고 유쾌한 방법이었다. 마음을 돌보기 위한 명상을 아주 역동적인 춤으로 알려주는 춤명상 교육기관 몸의 학교라는 곳이 있다. 그곳에서 춤을 가르쳐주는 강윤희 선생님에게 기후동료 규빈님,
기후재난에 관심 있는 김규빈이고 기후재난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참여했어.
혜선님
나는 기후위기와 장애에 관심 있는 송혜선이고 취업도 뭐도 내 맘대로 다 안 되는데 몸이라도 내 맘대로 해보고자 이곳에 왔어.
두 사람과 함께 찾아갔다.
깊게 심호흡을 한번 하시고 눈을 천천히 뜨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아니요, 자꾸 웃음이 터져서.
우리가 조금 우울하고 또 힘들고 뭔가 에너지가 없다고 느껴질 때 운동을 하기도 하잖아요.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그보다 더 좋은 건 좀 더 적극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놓고 몸을 좀 춤을 춘다거나, 몸을 움직이면 내 마음의 정서, 감정도 같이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를 오늘 움직이면서 함께 경험을 해보시고 정말 스트레스를 짧은 시간 내에 빨리 풀어낼 수 있는,
이 춤은 지금까지 반복해왔던 삶을 지속하고 싶지 않거나 지속할 수 없게 되어서 내가 머물던 익숙한 곳에서 탈출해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춤이다.
우리가 새로운 미지의 세계로 탐험을 떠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뛰어서는 안 되고요. 무릎을 이렇게 구십 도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뛸 거예요. 하다가 분명히 몇 초 안 지나면 힘들어요. 근데 그거를 지나면 되게 또 수월하게 또 가고, 가다 보면 또 힘들어지는 지점에서 내려갔다가 그거를 견디면 다시 또 올라가고, 그래서 계속 그런 상태를 유지하는 거라 그 힘든 순간 내가 포기하지 않고 한번 해보는 거.
나는 어떤 세계를 벗어나고 싶고 어떤 세계를 맞이하고 싶은가? 어떤 건 내 의지를 떠나 반강제로 떠나야 할 때도 있다. 기후위기가 그렇다. 우리가 겪은 적 없던 규모의 재난으로 오는 만큼 거기에 대응하기 위해 이전에 해본 적 없던 정치, 산업, 문화 전반에 걸친 대전환이 필요하단다. 살고 싶다면 현실 가능성, 타협 가능성과는 별개로 무조건 해야 하는 것이다. 우리는 별수 없이 한계에 다다른 구세계는 놔두고 미지의 세계로 떠나야 한다. 이 정도로 달려본 적이 없어서 심장이 아프다. 근데 이 데드 포인트를 넘어야 더 멀리 갈 수 있다. 새로운 세계에 들어가면 일을 벌이기 위해 협력하거나 싸워야 하기 때문에 그 전에 방해되는 것들을 털어내서 몸을 정비하는 춤이다.
바닥에서부터의 지지를 받아서 어떤 진동을 조금 이용을 해서 내 몸을 흔들흔들하게 해준다. 서 있는 것보다 엉덩이를 살짝 이렇게 빼서 상체를 앞으로 숙여서 하면 어때요? 그래서 훨씬 더 잘 털리는 것 같지 않나요? 입을 탁 다물고 있으면 턱에 긴장이 많이 돼서 여기가 잘 안 놔져요. 일부러 입을 벌리고 목에 힘 빼고 팔도 덜렁덜렁 어깨에 그냥 달려있을 뿐이고, 일상에서 아랫배 힘을 주고 너무 살아. 배가 좀 출렁출렁 거려도 괜찮다.
내 몸 여기저기에는 자책, 불안, 공포, 무기력 같은 것들이 쌓여있다. 뭘 해보기도 전에 몸과 마음을 무겁게 하며 행동을 방해하는 과거의 경험과 감정들. 기후위기도 마찬가지다. 늦었다, 망했다, 소용없다 쉽게 말하지만 지구 평균 온도가 일 점 오 도를 넘고 이 도를 넘는다 해도 이 점 일 도보다는 이 도가 낫고 이 점 이 도보다는 이 점 일 도가 나을 것이다. 결국 행동할 수밖에 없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냉소적으로 궁시렁대기만 하는 마음은 방해된다. 그 마음에게 이렇게 말해주겠다. 할 거 없으면 입 다물고 털기춤이나 추라고.
지루하고 무감각하게 움직이던 습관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 온 몸의 관절을 예측 못하게 꺾어서 쾌락과 창의력을 되찾는 춤이다.
어린아이들이 정말 즐거우면 하는 행동이 있거든요. 아싸! 막 이러고 좋아하잖아요. 온몸의 관절을 막 꺾으면서. 관절을 쓰는 건 내 기쁨의 표현이래요. 점점 이렇게 기쁨을 상실하면 관절을 많이 안 쓰게 된다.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들의 무의식 속에 갇혀져 있던 그 즐거움과 기쁨을 꺼내보려고 해요. 아까 아이들이 놀던 것처럼. 여러분 선글라스도 썼겠다. 되는 게 없어요 지금. 똑같은 패턴을 움직임이 아니라 좌우도 다르게, 다리가 앞으로 갔다면 뒤로도 움직이고 혼란스럽게 전혀 익숙하지 않은 불판 위에 오징어가 구워지듯이 좀비가 막 이렇게 이렇게 꺾으면서 다니잖아요. 입도 하 벌리고.
요새 기쁘다는 감정은 별로 없는데 부정적인 감정은 얄미울 정도로 쉽게 들고 습관으로 자리 잡는다. 습관은 안 해본 생각을 하고 안 해본 행동을 해야 깨진다. 내 습관에게 말해주자. 내가 평소처럼 내 개인적 상황과 미쳐가는 기후위기에 압도당해 동굴에 틀어박힐 줄 알았겠지만 아니었지롱. 나는 그 와중에 지금 내가 살아있고 몸을 쓸 수 있다는 기쁨을 찾아내서 이렇게 춤을 추고 있지. 모두 최선을 다해 이상하게 몸을 꺾는다. 이렇게 예기치 못한 생각과 행동을 하다 보면 예기치 못한 기쁨이 찾아올지도 모른다. 그럼 또 오두방정 몸을 꺾으면서 그 기쁨을 실컷 만끽해주자. 우두머리 고릴라가 영역을 지키기 위해 어슬렁거리는 것처럼 묵직한 바운스를 타고 움직이면서 바닥을 장악하는 춤이다.
다리를 넓혀서 자, 한번 앉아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단전이 어디 있는지 아세요? 배꼽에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약간 아래? 단전이 생명력 근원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라 우리가 다리를 이렇게 움직여서 걸 수 있는 것도 단전이 있어서 그렇다 그래요. 그래서 단전이 있는 이 포유류들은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가고 내 영역도 지키고, 단전의 힘을 잘 쓰시는 분들은 자기 주장, 자기 표현도 명확하게 하고 아니라고 할 때 아니라고 하기도 하고, 단전의 힘을 좀 잘 쓸 수 있게 예, 해보려고 하는데, 상체를 조금 더 낮춰서 그 상태에서 중심이 좌우로. 내 영역, 그죠? 내 공간, 내 영역을 명확히 제자리에서 시작하지만 이동을 할 때는 내가 가는 곳이 내 영역이고 내가 지켜야 될 것이고. 기합을 한번 줘볼까요? 아! 그 힘을 계속 느끼면서
내 영역을 지키려면 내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지키고 싶은지 명확하게 알아야 한다. 나는 지금 나에게 있는 작고 소중한 생계, 관계, 건강, 주거, 그리고 유쾌함을 지키고 싶다. 그리고 미래에 사랑하는 사람이랑 식량과 에너지를 자급하고 사람들을 챙기거나 챙김받고 여행 가고 춤추러 다닐 가능성도 지키고 싶다. 기후재난 시대에 우리를 위협하는 말, 감정, 행동, 시장, 정부, 뭐 기타 등등에 휘둘리거나 침범받고 싶지 않다면 결국 부딪혀야 되는데 지킬 게 명확한 사람들이 강해진다.
할 걸 다 해서 에너지를 충분히 썼기 때문에 바닥에 누워 눈을 감고 흐름에 맡긴 채 자연스럽게 죽음을 받아들이는 춤이다.
에너지를 조금밖에 안 쓰면 채워지는 것도 조금밖에 안 채워지고 쉼도 얕을 수밖에 없어요. 에너지를 좀 많이 쓸수록 피곤한 것 같지만 통이 커지면서 더 채워지는 에너지가 더 많이 되고 내가 삶에서 더 많은 에너지도 좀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완해야지 라고 생각한다고 해서 쉽게 이완은 잘 안 되거든요. 에너지를 확 다 쓰고 나면 저절로 고요한 순간은 찾아와요. 이제 죽음입니다. 여러분이 더 이상 해야 하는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죽음은 이렇게 어느 한순간 그냥 내게 찾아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허락하십시오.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할 것은 없습니다.
에너지를 다 소진하고 나니까 고요함과 편안함이 온다. 죽음의 과정을 실제로 겪은 적이 없으니 추측할 수밖에 없지만 죽음을 조금이라도 덜 두려워하며 맞으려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을 한 후여야 할 것 같다. 설령 기후위기로 인한 미래가 절망적일 거라고 확정 땅땅 난다 해도 내가 그 과정을 어떻게 살 것인지는 아무도 풀어주지 않는 내 과제로 그대로 남아있다. 나중에 고요하게 결과를 받아들일 수 있으려면 행동하며 에너지를 쓰는 수밖에 없다. 안 그러면 계속 후회랑 공포로 시끄러운 마음을 죽을 때까지 데리고 살아야 할 거다.
여러분, 환생을 이제 준비해 볼까요? 이 손가락, 발가락을 좀 꼼지락 꼼지락 천천히 기지개도 한번 펴보시고 무릎을 세워서 좌우로 흔들 흔들 양손을 바닥 짚고 일어나시면 돼요. 여러분, 새 옷 안에 태어나셨어요. 축하해요.